노인맞춤 돌봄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서비스는 노년층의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하고 건강 유지 및 기능 악화를 예방하기 위해 제공되는 맞춤형 돌봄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6개 노인돌봄 사업을 통합하여 2020년 1월부터 시행된 제도입니다. 통합된 서비스에는 노인돌봄 기본서비스, 노인돌봄 종합서비스, 단기가사서비스, 초기독거노인 자립지원 사업, 독거노인 사회관계 활성화 사업, 지역사회 자원연계 사업 등이 포함됩니다. 이 서비스의 목적은 일상생활 영위가 어려운 취약 노인들에게 적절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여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하고 노인의 기능과 건강을 유지하며 악화를 예방하는 것입니다. 서비스 대상은 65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또는 기초연금 수급자 중 독거노인이나 조손가구 등 돌봄이 필요한 노인들입니다. 대상자는 신체, 정신, 사회참여 영역의 취약 요인을 조사하여 선정도구를 통해 우선순위에 따라 선정됩니다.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는 사람은 본인, 신청자의 친족 및 이해관계인, 그리고 수행기관입니다. 친족의 범위는 배우자, 팔촌 이내의 혈족, 사촌 이내의 인척이고, 이해관계인은 친족을 제외한 이웃 등 그 밖의 관계인입니다. 신청서는 서비스 대상자의 주민등록상 주소지의 읍면 동 행정복지센터에 제출해야 하며 필요한 서류는 신청서와 신분증 등입니다. 서비스 내용은 크게 안전지원, 사회참여, 생활교육, 일상생활 지원으로 나뉩니다. 각 카테고리마다 다양한 서비스가 제공되며 방문형, 통원형 등 여러 형태로 제공됩니다. 우선 안전지원 분야에서는 방문 안전지원, 전화 안전지원, ICT 안전지원이 있습니다. 방문 안전지원은 안전 및 안부 확인, 정보 제공, 생활안전 점검, 정서 지원을 포함합니다. 전화 안전지원은 전화로 안전 및 안부 확인, 정보 제공, 정서 지원을 하고, ICT 안전지원은 ICT 관리 및 교육, 안전 및 안부 확인을 진행합니다. 사회참여 분야에서는 사회관계 향상 프로그램과 자조모임이 있습니다. 여가활동, 평생교육활동, 문화활동을 통해 사회관계를 개선하고 자조모임을 통해 서로 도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생활교육 분야에서는 신체건강 분야의 영양교육, 보건교육, 건강교육을 제공합니다. 일상생활 지원 분야에서는 정신건강 분야의 우울 예방 프로그램, 인지활동 프로그램, 일상생활 지원을 포함하며 이동활동 지원, 가사지원도 포함됩니다. 외출 동행, 식사관리, 청소관리 등을 통해 노인의 일상생활을 돕습니다. 연계 서비스로는 생활지원 연계, 주거개선 연계, 건강지원 연계, 기타 서비스가 있습니다. 민간 후원 자원을 연계하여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화 서비스로는 개별 맞춤형 사례관리, 집단활동, 우울증 진단 및 투약 지원이 있습니다. 특히 은둔형, 우울형 노인에 대한 특화 서비스를 별도로 실시합니다. 서비스 이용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읍면동에서 서비스 신청을 접수하고 수행기관의 전담사회복지사가 대상자 선정조사 및 상담을 진행합니다. 이후 수행기관은 서비스 제공 계획을 수립하여 승인 요청을 하고 시군구에서 심의 및 결정을 내립니다. 승인된 서비스는 수행기관과 생활지원사가 제공하며 이후 재사정 및 종결, 사후관리를 진행합니다. 이 서비스는 이용자에게 무료로 제공되며 시군구에서 지역 내 노인 인구와 복지서비스 인프라 등을 고려하여 권역을 설정하고 권역별 수행기관을 선정 위탁합니다. 수행인력으로는 전담사회복지사와 생활지원사가 있습니다.